이월 구일 월요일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십이 장 일 절부터 이십일 절입니다. 말씀 좀 길지만 같이 한번 쭉 읽겠습니다. 그때 예수께서 안식일에 밀밭 사이로 가실새 제자들이 시장하여 이삭을 잘라 먹으니 바리새인들이 보고 예수께 말하되 보시오, 당신의 제자들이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다윗이 자기와 함께한 자들이 시장한 때에 한 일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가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제사장 외에는 자기나 그와 함께한 자들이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먹지 아니하였느냐? 또 안식일에 제사장들이 성전 안에서 안식을 범하여도 죄가 없음을 너희가 율법에서 읽지 못하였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성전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을 너희가 알았더라면 무죄한 자를 정죄하지 아니하였으리라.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니라 하시니라. 거기서 떠나 그들의 회당에 들어가시니 한쪽 손 마른 사람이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를 고발하려 하여 물어 이르되 안식일에 병 고치는 것이 옳으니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한 마리가 있어 안식일에 구덩이에 빠졌으면 끌어내지 않겠느냐? 사람보다 양, 양, 사람이 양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그러므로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이 옳으니라 하시고 이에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손을 내밀라 하시니 그가 내밀매 다른 손과 같이 회복되어 성하더라. 바리새인들이 나가서 어떻게 하여 예수를 죽일까 의논하거늘 예수께서 아시고 거기를 떠나가시니 많은 사람이 따르는지라. 예수께서 그들의 병을 다 고치시고 자기를 나타내지 말라 경고하셨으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보라, 내가 택한 종 곧 내 마음을 기뻐하는 바 내가 사랑하는 자로다. 내가 내 영을 그에게 줄 터이니 그가 심판을 이방에 알게 하리라. 그는 다투지도 아니하며 들리지도 아니하리니 아무도 길에서 그 소리를 듣지 못하리라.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아니하시기를 심판하여 이길 때까지 하리니 또한 이방인들이 그 이름을 바라리라 함을 이루려 하심이라. 아멘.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에 크게 두 가지 내용이 나오죠. 어, 안식일에 배가 고파서 이동 중에 이제 이삭을 잘라 먹은 일 때문에 바리새인들과 논쟁하는 장면이 나오고, 또 회당에서 예수님께서 손 마른 사람을 이제 고쳐 주시죠. 그 일 때문에 또 논쟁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아, 사건은 두 가지이지만 아, 공통된 본질적인 내용은 안식일 관한 내용이죠. 아, 몇 가지 부분만 같이 좀 보고 같이 함께 좀 적용해 보겠습니다. 먼저 일 절, 이 절 같이 읽읍시다. 시작. 그때 예수께서 안식일에 밀밭 사이로 가실새 제자들이 시장하여 이삭을 잘라먹으니 바리새인들이 보고 예수께 말하되 보시오, 당신의 제자들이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나이다. 어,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밀밭 사이로 가실 때 제자들이 배가 고팠죠. 그래서 이삭을 잘라 먹었다. 근데 그 이걸 바리새인들이 보고 이야기한 거죠. 그러면 되게 중요한 게 이 바리새인들은 지금 누구를 추적해서 따라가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과 제자들을 추적해서 따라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뭐냐 하면 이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흠모하는 마음으로 따라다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과 제자들에게 어떻게 하든지 책을 잡을 목적으로 그들을 염탐하고 추적하고 있는 거죠. 근데 이들이 이삭을 잘라 먹은 것을 이 바리새인들은 어, 추수에 해당한다고 생각을 한 거죠. 어, 십 계명 제사 계명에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켜라. 요 규정을 어겼다는 거예요. 그래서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했다. 어, 아무것도 하지 말고 쉬고 하나님의 기억하며 예배하라고 했는데 너희는 지금 어, 일을 했다. 요 이야기를 하고 있죠. 이것에 대해서 예수님 반론을 시작을 합니다. 먼저 삼 절, 사 절 같이 읽읍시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다윗이 자기와 함께한 자들이 시장할 때 한 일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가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제사장 외에는 자기나 그 함께한 자들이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먹지 아니하였느냐? 어, 다윗이 사울의 창을 피해서 요나단의 도움을 얻어서 피신하는 과정이죠. 그랬다가 그 노베 제사장에게 가게 되잖아요. 그래서 어, 살려달라, 도와달라, 그리고 먹을 것을 달라, 또 가지고 있는 것이 있으면 무기를 달라, 이런 이야기를 하죠. 근데 중요한 건 이 사 절에 보면 그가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제사장 외에는 자기나 그와 함께 한 자들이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먹었다. 이때는 아직 이제 건축이 된 성전이 있는 시대가 아니라 성막이 있는 곳이잖아요. 그러니까 어, 성소 안에 있는 이 진설병을 얻기 위해서는 누구만 들어가야 되냐면 제사장만 들어가는 게 율법이에요. 그런데 누가 그것을 어겼냐면 다윗이 그걸 어긴 거죠. 또 제사장만 먹게 되어 있는 진설병을 누가 먹었냐면 다윗이 먹었던 거죠.
그런데 아, 그 제사장은 율법을 어겼다. 다윗에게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았죠. 오히려 다윗을 돕기 위해, 다윗을 살리기 위해 그를 어, 돕죠. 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아, 바리새인들의 율법을 어, 잘 알고 있고 율법에 충실한 삶을 살고 있었기 때문에 아, 그들이 가장 싫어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율법에 맞는 삶을 사는 거죠. 율법을 따르는 삶. 그런데 지금 오늘 본문에 예수님과 제자들이 율법을 따르지 않는 삶을 살았다고 지금 책망하고 논쟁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미 그들이 흠모하고 그들이 사랑하고 그들이 존경하며 아, 만약 메시아가 오신다면 다윗과 같은 사람이야 라고 생각하고 기다리고 있었던 그 다윗도 역사 속에서 어떻게 했냐면 이들이 생각하는 율법을 어긴 거죠. 그런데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잖아요. 지금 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 본문에서 중요한 포인트는 이것인 것 같아요. 음, 안식일이 중요해서 안식일에 사람을 적용시킬 게 아니라 사람이 중요하기 때문에 안식일 규정이 있는 거잖아요. 아, 하나님께서 어, 칠 일째 사람에게 쉬라고 말씀하신 이유는 나머지 기간 동안 사람이 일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쉬면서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예배해라. 아, 충전하고 그리고 쉬면서 회복하는 시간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거거든요. 그런데 오히려 이들은 그것을 아, 악용하는 거죠. 그 쉼이 필요할 때 쉼을 얻는 것이 말하자면 안식의 본질인 거죠. 배고픔이 필요하면 배고픔을 채우는 게 안식의 본질. 쉼이 필요하면 쉼을 얻는 게 안식의 본질. 그런데 지금 배고픈데 그거 먹었잖아요. 그러니까 안식에 충실한 일을 한 건데 이들은 그렇게 보지 않은 거죠. 또 하나의 반론을 듭니다. 오 절 같이 읽읍시다. 시작. 또 안식일에 제사장들이 성전 안에서 안식을 범하여도 죄가 없음을 너희가 율법에서 읽지 못하였느냐. 아, 안식일에 모든 사람들은 아무것도 안 하지만 아, 유일하게 어, 성막과 성막 안에서 또 성막 밖에서 유일하게 가장 바쁘게 하루 종일 일하는 사람들이 있었죠. 그게 본문에 등장하는 제사장들이죠. 제사장들은 안식일에 쉬지 않고 일하지 않냐. 그런데 어, 너희는 그들에게 어, 안식일을 범했다라고 말하지 않지 않냐. 왜 그러냐면 이들이 하고 있는 그 노동, 그 일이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이기 때문이죠. 어, 이 본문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게 되게 중요해요. 사실은 사람들이 갖고 있는 생각의 이율배반이 어떤지를 보는, 보여주는 거죠. 이 이야기를 해주면서 예수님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칠 절 같이 읽읍시다. 시작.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을 너희가 알았더라면 무죄한 자를 정죄하지 아니하였으리라. 어, 하나님께서 호세아를 통해서 원하셨던 것이 무엇인지를 이 본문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죠. 음, 무엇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인가? 무엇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인가? 음, 하나님은 제사를 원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는 마음을 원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사랑의 태도를 원하시는 거죠. 그런데 이들이 갖고 있는 신앙은 지금 사랑의 태도가 아니라 칼이 되는 태도를 보여주고 있는 거죠. 하나님을 아는 지식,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은혜, 그것 때문에 갖고 있는 믿음을 어, 사랑으로 사용하는 사람이 있고 칼로 사용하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지금 이 태도를 예수님께서 지금 작정하고 어, 지금 책망하고 계시는 거죠. 무엇보다 중요한 게 있어요. 그 사랑하는 태도가 없으면, 그렇죠? 이 본문에 어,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않는다. 그러면 자비가 없는 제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제사잖아요. 그러니까 생각을 해보면 바리새인들이 지적하면서 그 마음을 가지고 드리는 모든 예배는 하나님께서 기억하지 않고 받으시지 않는 예배가 되는 거죠. 결국 이 본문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 하면 안식일이라는 게 무엇을 위해 존재하는가? 즉 쉽게 말하면 우리가 안식일을 위해 존재하는가? 아니면 안식일이 우리를 위해 존재하는가? 근본적인 문제를 이야기하는 거고, 그것을 아는 지식을 가진 너희가 그것을 남을 정죄하고 판단하는 칼로 쓸 것인가? 아니면 나를, 남을 품고 위로하고 격려하고 회복하는 데 쓰임을 받는 사랑으로 쓸 것인가? 지금 요 문제를 지적하는 거예요. 팔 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니라 하시니라. 율법이 우리를 위해 존재하죠. 어, 신명기가 우리에게 알려주는 거죠. 신명기 십 장 십이 절부터 십삼 절에 보면 율법을 주신 이유를 우리에게 설명해요. 하나님께서 이 율법은 우리의 행복을 위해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런데 바리새인들은 그 율법을 어떻게 쓰고 있냐면 예수님과 제자들의 행복을 위해 쓰고 있지 않죠. 어, 예수님과 제자들을 정죄하고 판단하기 위해서 쓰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뭐냐 하면 율법이 나쁜 게 아니라, 안식일 규정이 나쁜 게 아니라 그것을 지금 남용하고 오용하고 잘못 적용하고 있는 바리새인의 태도가 문제인 거죠. 요걸 예수님이 지적하시는 거예요. 이게 우리도 이런 경우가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음, 하나님을 깊이 알아, 알고 또 오래 경험한 사람에게 나타나는 현상이 있어요. 그게 뭐냐 하면 자기가 알고 자기가 경험한 하나님을 아는 지식 또는 하나님을 경험한 그 경험 안에서 너무나 쉽게 사람들을 판단하고 정죄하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죠. 태도를 어, 생각을 해보면 어, 오늘날도 예수님이 만약에 우리와 함께 어, 보이는 모습으로 계시다고 한다면 반드시 우리에게 지적하실 모습이 바로 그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많이 알고 하나님을 깊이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뭐가 없냐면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캐릭터, 즉 사랑이라는 하나님의 캐릭터가 없는 거죠. 이것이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을 통해서 고린도 교회를 통해 경고하시면서 이야기하시죠. 천사의 말과 방언을 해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다. 이런 이야기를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도 똑같은 부분에서 이야기를 하는 거죠. 어, 여기서 더 이상 바리새인들이 할 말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예수님과 그의 일행이 회당으로 들어갑니다. 그 다음 사건이 이제 손 마른 사람을 고쳐주는 장면이죠. 십 절 같이 읽읍시다. 시작. 한 손, 한쪽 손 마른 사람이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를 고발하려 하여 물어 이르되 안식일에 병 고치는 것이 옳으니까? 어, 안식일에 병을 고치는 거를 일이다 라고 사람들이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옳지 않다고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을 고발하기 위해서 지금 예수님을 떠보는 거죠. 예수님께서 이런 예를 들어줍니다. 십일 절 같이 읽읍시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한 마리가 있어 안식일에 구덩이에 빠졌으면 끌어내지 않겠느냐 이야기하죠. 사람들이 일상적으로 했던 이야기를 지금 하시는 거예요. 그 이야기를 듣고 사람들이 다 어떻게 해요? 동의하죠. 끄덕끄덕 하면서 어, 당연히 구해내야지 이렇게 해요. 근데 반전이 생기죠. 십이 절 보세요. 같이 읽읍시다. 시작. 사람이 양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그러므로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이 옳으니라 하시고. 사람이 양보다 더 귀하잖아요. 당연하죠. 그러니까 손 마른 사람을 고쳐주는 것이 당연히 옳은 일이죠. 근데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해서 이 질문을 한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죠. 그러니까 예수님 뭘 지금 책망하고 계시냐면 너희는 율법을 지키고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명목으로 너희는 사람을 사랑하지 않는구나.
근데 하나님은 사람을 사랑하시잖아요. 사람의 행복을 위해 율법을 주시잖아요. 그런데 이 사람들은 그 율법을 사람의 행복을 위해서 사용하지 않고 자기 자신의 충성심과 자기 자신의 믿음을 증명하기 위해서 사용한 거예요. 쟤는 어겼고요. 나는 지켰어요. 이거 하는데 사람들이 열심, 열심을 내었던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이 이야기를 하면 사람들이 할 말이 있을까요? 없죠. 당연히 양보다 사람이 귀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일 하는 것이 옳다. 그래서 눈앞에서 그걸 보여줍니다. 십삼 절 같이 읽읍시다. 시작. 이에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손을 내밀라 하시니 그가 내밀매 다른 손과 같이 회복되어 성하더라. 그 자리에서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는 걸 사람들에게 보여주죠. 그럼 그 안에 내부에 있었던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기뻐하고 박수치고 위로하고 격려하고 감사하고 찬송해야 되는 거 아닐까요? 그렇죠. 당연히 우리라면 그렇겠죠. 근데 오늘 본문에 있는 사람들은 좀 달라요. 여러분 십사 절 보세요. 같이 읽읍시다. 시작. 바리새인들이 나가서 어떻게 하여 예수를 죽일까 의논하거늘. 이 사람들은 아까 그 밀밭 예수님과 제자들을 그렇죠, 추적해서 따라가던 사람들, 책망하던 사람들, 그리고 회당에 까지 같이 들어온 사람들. 그러니까 아까 본문에서 질문했던 사람들이 누굴까요? 바로 이 사람들이겠죠. 이들은 어, 환우가 나았잖아요. 그러면 같이 즐거워하고 같이 기뻐하고 같이 감사하고 같이 찬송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그 일을 한 예수를 어떻게 죽일까 이렇게 생각을 하죠. 이 바리새인들의 관심사는 안식일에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어떻게 참 안식을 주는가, 거기에 관심이 없어요. 여러분, 손 마른 사람에게 안식이란 뭘까요? 마른 손이 회복되는 게 안식이죠. 조금 더 아까 먼저 있었던 사건을 말하면 배고픈 사람에게 안식은 뭘까요? 먹을 수 있는 게 안식이잖아요. 그걸 기뻐하고 또 그걸 추구해 가야 되는 게 사람인 거죠. 그런데 이 사람들은 그렇지 않았어요. 하나님을 가장 잘 알고 하나님을 가장 잘 믿는다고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신뢰받고 존경받던 사람들이 오늘 본문의 바리새인들이에요. 그런데 예수님 앞에서 이 사람들이 딱 서니까 이 사람들이 어떤 사람으로 드러납니까? 여러분, 이 사람들 어떻게 보이세요? 야, 진짜 나쁜 놈들이다. 야, 진짜 무정한 사람들이다.
어떻게 저런 마음을 가질 수가 있지? 하나님을 진짜 안다면, 하나님을 향한 신앙을 제대로 가진 사람이라면 그렇게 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들지 않으세요? 근데 이게 우리의 모습이죠. 우리가 얼마나 많이 이런 태도를 갖는지 몰라요. 어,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한 사람들이 가장 많이 상처받고 가장 많이 실족하는 대상이 누구냐 하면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인정받고 존경받는 교회 중직자들, 목회자들, 장로님들, 권사님들, 집사님들이죠. 교회 안에서 초신자나 교회 안에서 교회 학교 학생들을 보면서 음, 상처받고 또 마음속에 어려움을 겪고 실족하는 사람 보셨나요? 그런 사람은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우린 다 기대감이 있는 거예요. 야, 저 정도면 아, 하나님 믿는 사람으로, 하나님을 아는 사람으로 보여줄 수 있는 모습이 있겠거니 기대하는 거죠. 그런데 그 모습이 보이지 않을 때 우리가 실족하고 실망하잖아요. 이 본문에 보이는 바리새인들이 바로 그런 사람들인 거죠. 음, 바리새인들에게 안식일은 어떤 날이냐면 자기가 멈추는 날이에요. 네. 근데 예수님에게 안식일은 어떤 거냐면 멈춰 있는 게 중요하지 않아요. 멈춰 있는 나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채워지는 날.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에게는 매우 정적인 날이죠. 하지만 예수님에게는 매우 동적인 날이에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채우심을 경험하는 날. 그럼 생각해봐요. 그 회당 안에 손 마른 사람 장애를 갖고 있고, 그리고 이것 때문에 예수님이 시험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잘 생각해 봐야 돼요. 누가 진짜 장애인인가? 누가 진짜 장애를 가진 사람인가? 이 육체적으로 보이는 이 손의 약함, 이 핸디캡을 갖고 있는 사람이 장애우인가? 아니면 보이지 않는 바리새인들의 시각, 생각, 마음, 태도, 자세, 이 부분이 정말로 장애인처럼 보이는가? 여러분 어떠세요? 사람이 보기에는 전부 다 손 마른 사람이 장애우 같죠. 그런데 이 본문을 통해서 예수님이 보여주는 건 보이는 장애가 장애우인지 아닌지를 결정하지 않는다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보이지 않는 장애를 가진 바리새인들, 그들은 끝까지 이 사람이 낫는 걸 보고도 어떻게 해요? 전혀 기뻐함이 없어요. 전혀 감사함도 없고 전혀 찬송함도 없습니다. 오히려 그를 어떻게 죽일까 고민하죠. 건강한 신앙은 뭘까요?
이걸 바꾸는 게 건강한 신앙인이죠. 그렇다면 바리새인들은 건강한 신앙인입니까? 그렇지 않죠. 바리새인들은 절대로 건강한 신앙인이 아니라 바리새인들은 비뚤어진 신앙인이죠. 결국 이 본문에서 예수님은 바리새인을 고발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되게 무섭습니다. 어, 성경 말씀을 통해 말씀이 우리를 칭찬하는 경우도 있고요. 말씀이 우리를 고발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바리새인들처럼 되지 않으면 좋겠는데 우리도 자주 그렇게 되잖아요. 이 본문을 통해서 예수님이 보여주고 싶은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있어요. 마지막으로 이십 절 같이 읽읍시다. 시작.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아니하기를 심판하여 이길 때까지 하리니. 이게 하나님 마음이죠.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내용, 회복에 대한 내용이죠. 내가 심판하지 않을 거야. 내가 다시 회복할 거야. 이 이야기를 예수님께서 다시 꺼내시는 거예요. 이 예수님, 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곧 예수님의 마음이었죠. 그런데 바리새인들과 이 당시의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이 마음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생각하게 하는 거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알지만 하나님의 마음이 없는 사람이 이 본문에 나오죠. 어쩌면 우리가 아닌가 곰곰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오늘 하루를 사시면서 우리가 적용해야 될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인 것 같습니다. 아, 다른 건 말고 나에게 하나님의 시선이 있는가, 나에게 하나님의 마음이 있는가, 나에게 하나님의 생각이 있는가, 이게 제일 중요해요. 만약에 그렇지 않다면 그것을 바꾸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